마린스포츠 K보트 경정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입니다. 1200m 경주 두바퀴 레이스 출발하겠습니다. 6명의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1번 정용진, 2번 이진우, 3번 김영민, 4번 박종덕, 5번 김미연, 6번 최영재 선수가 레이스를 펼치는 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입니다. 소개 항주 타임으로는 6초 64로 4코스의 4번 박종덕 선수가 가장 빨랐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돋보이는 기록을 보이고 있는 4번 박종덕 선수 4코스에 있는데요. A1급으로 경정 5기 선수인 4번 박종덕 선수가 최근 8번의 경주에서 모두 3위권 이내 성적입니다. 오늘 4점대 9번 모터를 장착한 4번 박종덕 선수가 4코스에 있습니다. 모터 성적에서는 인코스로 배정을 받은 1번 정용진 선수와 그리고 2코스의 2번 이진우 선수가 5점대의 점수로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1번 정용진, 2번 이진우, 3번 김영민, 4번 박종덕, 5번 김미연, 6번 최영재 선수가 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를 치르겠습니다. 스타트를 위해 각자의 코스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6명의 선수들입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 출발합니다. 스타트를 향해 가는 6명의 선수들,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제8경주 스타트는 1번 정용진 선수가 빨랐습니다. 인코스의 장점을 그대로 살린 1번 정용진 선수가 그대로 선두로 달리고 스타트는 정상입니다. 선두로 올라선 1번 정용진 선수가 앞서가고 2위권에서 2번 이진우, 4번 박종덕 선수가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1번 정용진 선수가 먼저 턴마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1번 정용진 뒤쪽으로 2위권 접전을 펼쳤던 4번 박종덕 선수가 바깥쪽으로 밀려났고 안쪽으로 2번 이진우 선수가 올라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추격하는 2위권의 2번 이진우, 선두의 1번 정용진 선수가 그대로 턴마크를 통과하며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따라가는 2번 이진우, 1번, 2번, 3위권에서 접전 펼치는 3번 김영민 선수입니다. 3번 김영민, 이어서 4번 박종덕 선수의 엎치락 뒤치락, 1번 정용진 선수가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 정용진 2위권에서 2번 이진우, 3번 김영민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 1번 정용진 먼저 통과, 그리고 2위권에서 2번 이진우, 4번 박종덕, 이어서 3번, 5번, 6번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